안녕하세요. 오늘은 칡순차를 만들려고 굵고 싱싱한 칡순을 따왔어요. 칡순을 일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 놓았습니다. 칡순의 효능 알아볼게요. 팬 온도 삼 단에서 살청해줍니다. 살청이란 성분이 산화되는 걸 막고 적당히 수분을 제거해주는 걸 말합니다. 꺼내서 식혀줍니다. 식힌 후 유념해줍니다. 유념이란 잎과 잎끼리 서로 상처를 내어주는 걸 말합니다. 팬 온도 삼 단에서 덮어줍니다. 덮음과 식힘을 반복합니다. 덮음 후 꺼내서 식혀줍니다. 칡순에는 작은 솜털이 많이 있습니다.
수분이 어느 정도 제거되면 꺼내서 식힌 후 비벼서 솜털을 제거합니다. 유념하듯이 비벼서 솜털을 제거해야 맑고 깨끗한 차가 될 수 있습니다. 솜털을 제거한 후 솜털을 체에 걸러줍니다. 보이시나요? 솜털이에요. 미세한 먼지 같은 게 많이 나와 있어요. 이제 팬 온도 이 단에서 덮어줍니다. 덮음과 식힘을 반복합니다. 마지막 덮음이 끝났습니다. 수분 체크합니다. 찜기 위에 면보 올리고 면보 위에 칡순차를 올리고 뚜껑을 닫고 수분 체크는 일 단에서 이 단까지 합니다. 수분이 올라오면 닦아내고 닦아내고를 반복합니다.
맛내기 합니다. 팬 온도 이 단에서 삼십 초간 덮어줍니다. 잠재우기 합니다. F점 낮은 온도에서 여섯 시간 동안 그대로 둡니다. 칡에는 에스트로겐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여성 건강에 좋습니다. 칡순차 드시고 건강하세요.